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고린도후서 십삼 장의 몇 구절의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고린도전서 일 장에서 또 고린도후서 십삼 장까지 총 스물아홉 장의 서신서를 저희가 보았는데요. 이 서신서를 어, 한번 간단하게 복습하면서 이 고린도 전후서에서 바울이 하고 싶어 했던 말이 무엇인지 간단하게나마 한번 되돌아볼까 합니다. 바울은 사 절에서 고린도후서 십삼 장 사 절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비록 그분께서 약함 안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 그러나 그분께서는 하나님의 능력에 의하여 살아계신다. 우리 역시 그분 안에서 약하다. 그러나 우리는 너희를 향하여 하나님의 능력에 의하여 그분과 함께 살 것이다 라고 바울은 말을 합니다. 누가 이러한 말을 하며, 누가 이러한 영을 가지며, 누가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살 수 있겠습니까? 그분께서 약함 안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 그러나 그분께서는 하나님의 능력에 의하여 살아계신다. 우리 역시 그분 안에서 약하지만 그러나 우리는 너희를 향하여 하나님의 능력에 의하여 그분과 함께 살 것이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약함이 있고 여기에 강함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누구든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쫓고자 한다면 주님 안에서 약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께, 주님의 이런 말씀과 성령의 이런 말씀하심 앞에서 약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곧 영 안에서 가난해지고 자기를 비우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자기의 옛사람의 생각에 대하여 죽으며 그리스도 예수님의 생각을 가지며 그리스도 예수님의 영을 가지고 주님을 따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새 언약의 사역자들, 주님께서 영이시라는 것을 아는 사역자들, 사도들, 일꾼들, 또 제자들, 증인들은 바로 그러한 사람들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위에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시고 하나님의 뜻과 말씀과 능력 안에서 사심과 같이 사는 것이죠. 그리스도 예수님의 착하고 충성스러운 진짜배기 중매쟁이들은, 새 언약의 사역자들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이 고린도 전서와 고린도 후서를 보면은 유명한 이러한 사람의 이름을 따라서 사람을 자랑하거나 높이는 것에 대하여 그들은 끝난 사람들입니다. 육체에 속한 정욕들과 욕망들에 대하여서도 끝나고, 세상에 대하여서도 십자가에 못 박히고 종교적인 가르침들과 의식과 형식과 전통들과 실행들의 공허함에 대하여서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끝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죽음과 부활 안에서 오직 하나님을 향하여 대적하여 높아진 모든 것들을 파하는 하나님의 크신 능력 안에서 생각하고 살고 행하는 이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이들은 자기 안에서는 약하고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의 능력 안에서는 강한 사람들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에 의하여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고린도후서 십삼 장 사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그분께서 약함 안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 그러나 그분께서는 하나님의 능력에 의하여 살아계신다. 우리 역시 그분 안에서 약하다. 그러나 우리는 너희를 향하여 하나님의 능력에 의하여 그분과 함께 살 것이다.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하나님의 이러한 능력 안에서, 강함 안에서 그들이 그분과 함께 사역하고 살 것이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계속해서 십삼 장 오 절에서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지 너희 자신들을 점검해 보라. 너희 자신들을 시험해 보라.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것을 너희 자신들이 알지 못하느냐. 만일 너희가 그렇지 않다면 너희는 자격을 상실한 것이다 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서 말하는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지 너희 자신들을 점검해 보라는 말씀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여러분이 돌판이나 문자의 사역 안에서가 아니라 고린도후서 삼 장에서 말하는 이런 영의 사역, 새 언약의 사역 안에서 그리스도의 편지, 그리스도의 향기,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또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나타나고 있는가를 점검해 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믿음 안에 있는가? 아니면 밖에 종교적인 많은 가르침들의 지식과 밖에 많은 종교적인 의식과 형식과 전통과 실행들의 영역 안에 머물러 있는가를 점검해 보라는 것이죠.
주님께서 영이시다라는 말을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 그리스도의 향기, 그리스도의 대사, 하나님의 성전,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인정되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 자신이 내적으로 주관적으로 체험함으로 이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스도의 영과 그리스도의 생각이 나의 영에서뿐만 아니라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 안으로 살아서 기록되어져 있으며, 또 그것을 다른 사람들이 읽을 수 있으며 그것이 흘러나올 수 있는가가 중요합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에서 우리가 믿는 이들이 그리스도의 편지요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요 그리스도의 편지로서 사람들에게 읽혀지고 사람들에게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살아있는 믿음이 아니라면, 우리 믿음으로부터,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으로부터, 또 이런 신약의 영의 사역, 또 성령 안에 있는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이러한 사역으로부터 빗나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돌이켜야죠. 그래서 믿음 안에 있지 않다면 곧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들 안에서 성령을 통하여 신약에서 시작한 새 언약의 이런 사역의 실제 안에 들어갈 자격을 상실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역에 동참할 수도 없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믿음 안에 있지 않을 때 믿고 거듭났다고 할지라도 그러한 주님께서 약속한 분깃과 축복과 기업을 충분히 받아들이고 누리고 체험하고 소유하고 살아낼 수 있는 그러한 자격을 얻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바울은 계속해서 십삼 장 육 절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 것이라고 믿는다. 그 우리가 자격이 없지 않다는 것을 말이다. 바울은 어떠한 자격이 없자, 없지 않다는 것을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이 알 것이라고 믿었을까요? 그것은 바울과 함께한 그의 동역자들이 그리스도의 사도요, 착하고 충성된 새 언약의 사역자들이요, 진짜배기 중매쟁이라는 그런 것을 그들이 알 것이라고 바울은 믿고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너희가 알 것이라고 믿는다. 곧 우리가 자격이 없지 않다는 것을 말이다. 이 자격은 바로 그리스, 그리스, 그들이 그리스도의 사도들이요, 착하고 충성된 새 언약의 사역자들이요, 하나님을 사람과 사람을 하나님과 중매하는 진짜 배기 중매장이라는 그들에게 그러한 자격이 있다는 것을 고린도에 있는 교회의 성도들이 알 것이라고 믿고 있다고 바울은 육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말을 하는 배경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와 고린도후서 전체에서 이 거짓 사도들과 속이는 일꾼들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이들의 문제, 그리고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이 사람의 이름을 따라서 시기하고 다투고 나뉘어져 당을 짓고 간음과 음행에 속한 육체에 속한 부정한 행위가 있는 것과 불의한 일들과 속이는 일들이 있는 것과 주님의 만찬을 의미 없이 무질서하게 먹는 것과 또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자라게 하고 건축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성령을 통하여 나누어 주신 많고도 다양한 은사들과 사역들과 역사들에 대하여 균일하게 혹은 공평하게 열려있지 않고 어느 한쪽으로 지나치게 치우쳐져, 치우쳐져 있어서 예, 교회 안에서 이런 다양한 은사와 사역들과 역사들이 나타나지 못하고 있었기, 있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이러한 은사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은사들을 사용함에 있어서도 무지하여서 건축에 이르지 못하는 이런 문제들을 바울은 처리하려고 편지를 썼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일들로 바울은 염려를 하였습니다. 고린도 후서 이 십이, 십일 장과 십이 장을 통하여 사실 우리는 이 고린도 전서와 고린도 후서를 쓴 바울의 이런 심중에 있는 가장 큰 염려가 고린도에 있는 교회 안에 자체적인 어떤 그런 문제도 있었지만 이런 그리스 거짓 사도들과 속이는 일꾼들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이들, 아, 이들의 이런 문제가 더 크, 크지 않았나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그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기 위하여 자기 자신을 허비하고 자기의 재물을 허비하고 자기 목숨을 다하여 자기 몸과 온 존재를 들여서 얼마나 그들을 위하여 쏟아 부었는지를 어쩔 수 없이 부득불 자랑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하는 것이 바울 자신이 생각하기에도 어리석은 것이었지만, 이 고린도에 있는 성도들이 참된 사도와 거짓 사도를 분별할 줄 모르고 착하고 충성된 일꾼들과 속이는 일꾼들을 구별할 줄도 모르고 그리스도의 사도로 사도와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이들, 사탄의 이런 일꾼들을 모름으로 부득불 어쩔 수 없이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일 절과 그 외의 절에서 어쩔 수 없이 자랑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여러분이 정말 자랑하고 싶다면 사람 안에서 자랑하지 말고 주님 안에서 자랑하라는 말을 고린도전서 일 장과 삼 장과 또 고린도후서 십 장에서 여러 번 말을 합니다. 그만큼 그들이 이 사람 안에서 자랑하는 것을 그들이 좋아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거짓 사도들이나 속이는 일꾼들이나 이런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이들을 그들이 잘도 용납하고 또 그들 안에서 자랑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이제 고린도후서 십삼 장 팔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바울은 말을 합니다. 우리는 진리를 대적하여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다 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진리가 무엇입니까? 진리는 바로 하나님 그분 자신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분 자신께서 길이시고 진리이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께서 진리이시고 아버지 말씀의 진리라고 말을 하십니다. 주님의 생명이십니다. 그분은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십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들 안에서 약속하신 이러한 성령을 믿는 이들의 영 안에 주시는 분이시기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분의 이름 안으로 믿는 이들에게 오늘날 새 언약의 사역을 수행하고 계시는 새 언약의 사역자이시기도 합니다. 이 새 언약의 사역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그분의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이란 교통을 통하여 하나님 그분 자신의 법을 이 하나님 그분 자신의 법 안에는 하나님의 의와 거룩과 영광이 있습니다. 그러한 법이 사람의 영과 생각과 마음 안으로 넣어지고 새겨 기록되어 넣어집니다. 이것이 새 언약의 사역입니다. 그러나 고린도에 있는 이 성도들은 하나님보다는 이런 사람을 쫓고 사람을 따르려고 하고 사람을 자랑하고 사람을 높이려고 하였습니다. 또 영이신 주님의 이러한 새 언약의 사역 안에 들어가려고 하지 않고 육체를 따라 살고 행함으로 육체의 이런 정욕과 욕망들을 쫓고 거짓 사도들과 속이는 일꾼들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이들을 잘도 용납할 정도로 그들은 육체적이었고 어린아이들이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이들에게 분명하게 지금 말해주는 것이죠. 우리는 진리를 대적하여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다. 오직 그리스도 예수님 그분 자신과 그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그분께서 부활하심으로 성령을 통하여 신약에서 수행하시는 신약의 사역, 새 언약의 사역, 이것을 위할 뿐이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십삼 장 구 절 말씀에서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약하고 너희가 강할 때 기뻐한다. 또한 우리는 이것을 기도한다. 곧 너희가 온전케 되어지는 것이다. 사도 바울은 새 언약의 사역자들, 영의 사역을 하는 사역자들, 참된 사역자들, 그리스도 예수님의 참된 중매쟁이들이 약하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들은 늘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이런 죽음 안에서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네, 부활 생명이란 능력이신 그리스도를 살아내고 사역하는데 그들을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 그들이 약해짐으로 그들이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게 되므로 오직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신만을 믿는 이들의 참된 양식과 생명의 양식과 참된 이러한 생수, 음료로서 사역되어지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오직 믿는 이들이 그리스도 예수님의 은혜 안에서 또 성령을 통하여 그들의 속사람이 강해지고 그들의 온 존재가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러한 은혜에 의하여 생명에 의하여 온전케 되어지는 것만을 소망하고 기뻐하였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에서 바울은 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모든 이들과 함께하기를 바란다. 아멘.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필요한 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일 장으로부터 십육 장까지, 또 고린도후서 일 장에서 고린도후서 십삼 장까지 총 이십구 장을 거쳐서 많은 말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말하는 것, 그 모든 것의 총체가 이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곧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모든 이들과 함께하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약의 사역이고 새 언약의 사역입니다. 이 새 언약의 사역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런 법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을 통하여 하나님의 법이 사람의 영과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마음 안에 넣어지고 기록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고 성령의 교통하심의 결과이고 축복하심입니다. 이러한 사역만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들 안에서 성령을 통하여 약속하시고 넣어주시는, 또 믿는 애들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에 이르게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구원으로부터 빗나가고 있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성도들에게 이러한 말씀을 계시하고 또 이러한 말씀을 가지고 그들을 권면하고 또 그들을 훈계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이러한 영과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마음 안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있는지 점검해 보시고 시험해 보십시오. 여러분 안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충만하다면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있는 것이고 성령을 따라서 살고 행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여러분의 매일의 삶 가운데, 생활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